분당 삼천육백 회 시원하게 두드려주는 기적의 안마. 무선으로 언제 어디서나 시원하게, 대용량 배터리로 넘치는 파워, 한 손에 쏘! 인체공학적 디자인, 육 단계 강도 조절로 안마 속도, 안마 강도를 마음대로. 어깨, 허리, 복부, 허벅지, 종아리, 발바닥, 전신의 뭉친 곳을 시원하게. 최신 트렌드, 내 손안에 전신 안마기 안마 팡팡. 전국 순회 공연과 연습으로 매일매일 근육이 피곤한 우리 하나 예술 공연단. 쑤시고 결리고 뭉치고 힘든 근육, 이제는 빠르게 바로바로 풀어버리자.
오, 진짜 시원해요.
오오오오오. <laughs> 시원해요. 안마 팡팡.
손에 꽉 잡히는 인체공학적 디자인, 한 손으로 직접 내 몸 구석구석 어디든 콕콕 집어 시원하게 전신 안마. 일 분당 무려 삼천육백 회 때려주는 강력 모터, 총 육 단계 다이나믹한 안마. 여기에 네 가지 안마 헤드로 구석구석 시원하게. 바쁜 농사일로 피곤한 어머님도, 전신이 쑤시고 뭉친 아버님도, 매일매일 집안일에 피곤한 주부도, 스트레스와 바쁜 업무로 뻐근한 남편도, 하이힐로 발바닥이 늘 아픈 직장인도 바로바로 시원하게 안마 팡팡 첫 출시 기념. 가격도 시원한 초특가, 한 달 만 구천구백삼십삼 원에 강력하고 시원한 안마를 즐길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.